캠핑 테이블 추천 상품 best3. 이 로어스 캠핑 접이식 IGT 테이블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이동이 간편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캠핑에서 바베큐를 즐길 때 또는 백패킹을 떠날 때 정말 유용하답니다. 다리 조절이 가능해 어느 장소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접어서 보관하기도 쉽고 세팅하는 것도 간단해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캠핑 키친 테이블로도 손색이 없어요. 이 제품 덕분에 더 즐거운 야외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Bonjour 아웃도어 접이식 캠핑 테이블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많은 캠퍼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크기가 95cm로 넉넉하여 4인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사이즈입니다. 특히 튼튼한 구조 덕분에 사용 시 안정감이 느껴지고 매끄러운 상판 덕분에 물티슈로 간편하게 닦을 수 있어 관리가 쉬워요. 또한 탈착 가능한 메쉬망이 있어 간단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점도 유용합니다. 가벼운 무게로 이동하기에도 부담이 적고 설치와 접기가 간편해 캠핑 초보자에게도 적합합니다. 방수와 방풍 기능이 뛰어나 다양한 날씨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전반적으로 편리함과 내구성을 갖춘 이 테이블은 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주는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원스위크라이프 캠핑 폴딩박스 대형 플러스 우드상판 세트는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간편하게 접고 펼칠 수 있는 점을 강조하며 수납과 테이블 역할을 동시에 해줘서 캠핑할 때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사이즈도 적당해 2명 정도의 식사에 알맞고 튼튼한 우드상판 덕분에 고급스러움이 더해졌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캠핑 외에도 집안에서 수납용으로 활용하기 좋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다만 나무 상판이 완전한 나무는 아니어서 도마처럼 사용하기는 어렵다는 언급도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성이 높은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캠핑 준비물로 꼭 고려해보세요.